아, 숙제하기 싫다. 동그라미 속의 그림은 어디 있을까요? 내가 어떻게 알아? 아, 진짜 하기 싫다. 오잉? 오잉? 아, 뭐야. 지우개 또 없어졌잖아. 딴 거 쓰면 되지. 짜잔! 내가 제일 좋아하는 대왕 지우개! 슉슉슉슉슉슉슉슉. 다시 숙제를 해볼까? 하나도 모르겠고. 아, 안 돼, 안 돼, 루시, 안 돼. 숙제해야지. 아, 숙제해야지. 아이고. 아, 숙제. 어잉? 뭐야, 뭐야. 뭐야, 내 지우개 또 어디 갔어? 응? 방금 그게 뭐였지? 분명 뭔가 있었는데? 헉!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응? 어디야, 살려줘! 어지러워. 아, 어지러워. 아, 근데 여긴 어디지? 어? 어? 이거 케빈 뿅망치 아니야? 응? 어? 이거 캐리가 잃어버렸다던 운동화잖아. 여기 있었네. 이거 엘리가 선물해준 동화책인데 여기 있었잖아. 아, 여긴 잃어버린 물건들이 모이는 세계인가 봐. 그럼 내가 다시 다 가져가야지. 먼저 케빈 뿅망치. 캐리가 잃어버린 운동화도, 엘리가 선물해준 동화책도. 이제 잃어버린 물건들도 다 찾았으니까 집으로 돌아가 볼까? 어? 근데 어떻게 가야 되는지 모르겠어. 입구도 없잖아. 어떡하지? 아, 무서워. 꼬마 엘리한테 물어봐야겠다. 근데 손을 쓸 수가 없잖아. 꼬마 엘리! 꼬마 엘리 들려? 꼬마 엘리!
어, 루시, 왜? 어, 여기는 어디야?
헉! 꼬마 엘리, 있잖아. 내가 이상한 데로 들어왔는데 집으로 가는 방법을 모르겠어.
루시, 우선 열쇠 같은 게 있는지 찾아봐.
열쇠? 그런 건 안 보이는데?
그럼 여기 있는 물건들을 이용해보자.
주변 물건들을 이용해 보라고? 어떻게?
운동화를 신고 뛰어보는 건 어때? 잘해봐.
운동화? 어? 알았어. 그럼 잠깐 이것들은 옆에다 좀 놓고. 으짜. 자, 이걸 신고 뛰면 되는 건가? 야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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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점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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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! 야! 이야! 야! 야! 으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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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꼬마엘리. 아, 이거 아닌 것 같아. 이거 아니야. 아, 힘들어.
그럼 책 속에 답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책을 펼쳐봐.
책 속에? 어? 혹시 엘리가 준 책에 답이 있을까? 꼬마 엘리, 이거 만화책이야.
그럼 저 뿅망치로 바닥에 쳐보는 건 어때?
어? 이걸로 바닥을 치라고? 어? 음? 이야! 아무 일도 안 생기는데? 아, 나 어떡해. 이러다 집에 못 가는 거 아니야. 나 무서워. 아, 엄마 보고 싶어.
아이, 루시.
그 지우개만 안 잃어버렸어.
어이, 어떡하지? 지우개? 루시, 루시! 여기를 지우개로 지워봐.
지우개로 지워보라고? 알았어, 알았어. 내 지우개가 어딨지? 여기 있잖아. 얍. 꼬말리, 이거 보여? 내 방이 나타나고 있어.
<laughs> 다행이다. 얼른 다 지워봐.
알았어, 알았어. 다 지워볼게. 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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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얍. 우와, 내 방으로 돌아왔어.
루시, 숙제는 다 했니?
아, 맞다. 숙제해야 되지. 아, 이거 언제 다 해. 아, 이번엔 이걸 한번 떨어뜨려 볼까?